어제 그저께 해서 비 피해가 엄청 많이 났습니다. 그죠? 여기가 진천, 괴산, 경상북도 예천, 문경 이랬는데, 평소에 우리가 지도를 이렇게 조금만 보면 비가 올 경우에 급경사가 있는 곳은 크게 뭐가 한마디로 집이 부서진다든가 다리가 끊어진다든가 날아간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 산은 여러 가지 나무가 있고 또 썩기도 하고 가지가 부러지기도 하고, 그 가만히 있다가 비가 오면 쓸려 내려오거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 높은 산에는 <clears throat> 어, 나무가 머금고 있는, 나무가 기대고 있는 흙, 흙, 흙이 한 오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밖에 안 돼요. 오십 센티미터 일 미터가 돌흙, 돌흙, 돌흙 이렇게 그 위에 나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어, 공사를 잘못하거나 하다가 놔두거나 하게 되면 뭐 터져버리면은 엄청나게 피해가 나요. 그러면 이 산이 좀 이렇게 여기서부터는 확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울룩불룩한가. 그러면 울룩불룩하다는 것은 비가 엄청 쏟아져 내려가겠지. 제일 위에 만든 그 진천, 여기는 구름이 이렇게 솥단지처럼 비구름이 떠 있어. 떠 있다가 그게 우리 눈에 한 이 킬로미터에서 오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에서 오 킬로미터 사이 보여. 그게 엄청나게 큰 비구름. 색깔은 거의 팔십 퍼센트를 하얗고 이십 퍼센트는 우유처럼 뿌여. 그런 게 떠 있는 거예요. 꼭 물 색깔하고 똑같아. 그게 쏟아지면은 그야말로 십 분에 백 밀리미터 내리는 거예요. 앞에 삼십 미터 앞이 보이지가 않아요. 엄청 비가 많이 내립니다. 진천에만 그래. 이 진천 일대만 그래. 우리나라에서. 그럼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산이 이렇게 있고, 산을 이렇게 해서 물이 이렇게 흘러내려간다 이거지. 흘러내린다, 흘러내려. 이렇게 급경사로 내려갑니다. 이렇게 막 내려가는데, 아, 다리가, 다리 하나만 있어도 될 거를 교각이라 그러지. 하나만 있으면 될 거를 두 개씩 해서 이렇게 해서 다리 이렇게 해두게 되면은 비가 빗물에서 내려가도 나무 걸리면 막히면 치면은 다리가 날아가 버리죠. 그럼 밑에 있는 다 작살나는 거야 이제. 이 산에 이렇게 골짜기에 이렇게 보면 또 여기가 또 이렇게 막, 막 내려갑니다. 물이 막 내려가요. 이 진짜 이런 데는 진짜 내려갈 때는 동네에 있으면 진짜 조심해야 돼. 이게. 이리, 이리 이 같은 경우에는 물도 있고 그 도로도 있고 했을 경우에는 그냥 잘못 파버리면 길이 뚝 떨어져 버리는 거 아니야. 길이 잘리는 것이 차 못 가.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어, 간벌 작업이라 해요. 나무와 나무 사이에 좀 아니다 싶은 거는 계속해서 잘라내줘야 돼. 그리고 자르면은 산에 그냥 쌓아놨는데 절대 쌓아놔지 말고 가지고 내려와. 내려와서 어, 한정만 하나 내가 갖다 주던가. 그게 그냥 이렇게 막 쌓아놨다 보면은 비가 와가지고 너무 비가 많이 오면 뭉개지고 그 나무 토막 뭉개지면 불 따라 내려오고 그러면 여기 다 들어와요. 다리, 다리가 이렇게 있을 경우에 나무가 떠내려가다가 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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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방 치면 다리가 팍 날아가 넘어져 버려. 그 산, 비가 적게 오는 산에는 나무를 우물정자처럼 쌓아놓을 필요가 있지만 비가 많이 온 이 빨간 라인 안에는 내가 볼 때는 절대 쌓아놓으면 안 돼. 무조건 한정마에 갖다 주던가 시골에 그, 그 농, 농사 짓는 할매 할배들 그 겨울에 불 떼기 수 있게끔 갖다 드리던가 아니면 한 차에 뭐 십만 원 팔아먹던가. 이래 비가 이렇게 떨어지면 이게 어디로 가 이렇게. 그러면 괴산 지금 골치 아픈데 괴산 한번 봅시다. 가까이서 보면 이 큰 쪽 상관이 없는데 문제는 작은 곳이야. 이 작은 곳 같은 경우에서는 어떻게 돼? 내려오다가 그냥 한 군데 잘못되면은 길도 잘못돼. 여기 보다시피 파란 거는 물이고 하게, 예? 파란 거는 강이지, 강. 이 도로고. 하나만 잘못돼 버리면, 여기 공 잘못돼 버리면 다리도 날아가 버리네. 그럼 다 어떻게 되겠어 이거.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높은, 높은 산지대인데 빗물이 이어 떨어지면 이리가 이리 다 들어갈 거 아니야. 다 들어가면 여기는 아이고 진짜 이 작은 다리 같은 경우는 진짜 조심해야 돼. 이 잘못 치면은 다 날아가 이거. 자, 그러면 공사, 작년에 공사 아직까지 끝 안 났다 그랬는데 그게 아주 잘못됐어. 여기 같은 경우에는 비가 떨어지면 그냥 밑으로 가는 거예요. 밑으로. 밑으로 가면 이쪽으로 내려가. 어디 하나 부딪히거나 잘못되면은 어, 빗물과 뻘, 그러니까 흙하고 섞여 가지고 치면 더 무겁고 더 힘이지. 치면은 그냥 넘어가. 그 누가, 그럼 이거 누가 해야 되나 이거는?
그 지역 공무원이 더 잘 알 거 아니야. 오랫동안 사는 사람들. 제일 잘 알지. 오십 년, 삼십 년 살아 제일 잘 알지. 그 지역에 이 마을 이장이 있을 거 아니야. 마을 이장이 말했을 테고, 공무원 말 들었을 테고, 구의원이 있을 테고, 어? 시의원이 있을 테고, 구의원, 시의원 들었을 텐데, 군청 직원도 알고 있을 테고, 뭐 어떻게 해서 그렇게 큰 사고 났어요. 요즘까지 휴대폰이 있는 세상인데. 그럼 조금 더 가까이 가볼까요? 가까이 가서 여기가 괴산군청이다 이거지. 괴산군청이면 가까이 어, 이 같은 경우에 이건 볼까? 누가 엄청 실이 파놨네 이게. 이, 이 그래 얼마나 돼 이게? 백삼십 미터. 학교 운동장보다 넓네. 학교 운동 그럼 역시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나? 여기까지 하면 이백팔십 미터. 학교 운동장 두 개만 한 게 그냥 흙이 산이 나무 하나도 없어. 그냥 보이는 대로만 보자고. 이거 이것도 보자. 이거 뭐 태양열이야 뭐야 이거. 여기 이리 되면 이쪽 비는 그냥 밑으로 쏟아지, 쏟아지게 돼 있는 거야 이거. 이건 얼마나 됐나 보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사백 미터, 사백삼십칠 미터. 잘한다. 이 비는 생각도 안 하나? 앞으로 보고 뒤로 다 까지고 중놈한테 좋게 해주고 우리는 다 손해보고 이게 뭐 하는 거야. 이백칠십사 미터. 전기 조금 받겠다 그래서 산 깠다가 그냥 비 한번 와가지고 수백억 날아가게 생겼네. 수백 벌지도 못하면서. 이게 벌써 이 정도 같으면 이거는 어 뭐라 그러나 한 이, 삼 년은 됐다는 거 아니냐. 여기서까지가 삼백삼십팔 미터. 텅텅 비었어 지금. 이거 한번 볼까? 여기서 대충 여기까지 잡더라도 삼백이십오 미터. 삼백이십오 미터. 요 안에 라인 안에 것만 보자고. 얼마나 뭐가 비어있나. 내리 깠는데 이거 여기서 여기까지가 얼마? 팔십이 미터. 여기까지가 백 미터.
이렇게 또 누가 이렇게 나무를 왕창 잘랐어. 이거는 이, 삼 년 전부터 말이 많았었어. 산에 숲 가꾸기 한다 해가지고 멀쩡한 나무를 왕창 베는 거 이제 그렇게 하지 마라. 그래도 말을 들어 먹지를 않아. 이는 삼백삼십이 미터. 아무것도 없어 이게 지금 보면. 이 폭은 얼마야? 백칠십오 미터. 그러면은 학교 운동장 세 개 정도 되네. 학교 운동장 세 개 되는 게 나무가 하나도 없어. 요 뒤에도 누가 싹 나무를 그냥 다 잘랐지. 여기도 이런 짓 하지 말아야 돼. 이백, 이백 미터, 백삼십사 미터. 여기는 뭐 아무것도 없는데 뭐 하려고 하다가 누가 나무 싹 베고 난 다음에 풀만 나 있는 모양인데 여기는 에? 뻔히 보이잖아. 이거 이거 얼마야 이거. 여기서 여기까지가 천 미터, 일 킬로미터네. 폭이 얼마나 되나? 폭이 사백 미터. 학교 운동장, 학교 운동장 사십 개 넓이를 그냥 나무를, 나무가 하나도 없어. 그냥 싹 빼고 풀만 있어. 누군가 하려고 하다가 안 했겠지. 그러니까 이 진천이 이렇게 물속에 그냥 왕창 작살이 날 때는 이유가 있는 거야. 이게 산에 나무 베지 말라고 숲 가꾸기, 새나무 숲 가꾸기 뭐 조성사업인가 그거 한다고 해서 왕창 한꺼번에 다 베버리면 어떡하냐고. 이것도 오백사십 미터, 이것도 사백삼십 미터. 이런 식으로 나무를 왕창왕창 베면 안 된다 이 말이지. 그 비 오면 비 피해는 생각도 안 하나? 그 돈이 돌면은 그래서 돈이 그렇게 해서 국가로부터 돈을 더 많이 타낸다 하자. 안 해도 될 것을 하게 되면 누가 먹냐 이거지. 지역의 구의원, 시의원, 사업가들 연결된 사람이 다 먹겠지. 말도 안 되는. 여기 또 보자고. 여기도 헉, 헉 밀었는데 여기서까지가 팔백 미터. 자꾸 뭐 밑에 뭐, 뭐 그것만 이야기했는데 물이 떨어지는데 왜 떨어지가 위에, 밑, 위에서 밑에까지 그렇게 빠르게 내려갔을까 생각은 해보자고. 이건 뭐야? 여기 사백십구 미터, 여기까지 팔백, 팔백 미터가 나무가 하나도 없어. 이거 누가 잘랐어 이거? 이렇게 허가내도 되나? 간단히 찾아도 그래 나오는데. 이 골짜기도 나무가 하나도 없군. 이 골짜기도 나무가 없잖아. 칠백사십 미터.
이백칠십삼 미터. 에너지 제발 이, 이게 허가내준 공무원은 허가내줘서 좋을 테고, 또 뭐 사고 터지가지고 또 수해 복구 돈 떨어지면 또 지도 뭐 또 꿈을 묵, 묵지 않겠어. 이래저래 좋고, 구의원, 시의원 뭐 저거 뭐라 그러지? 그 뭐 관계 사업하는 사람들을 또 뭐 형님 뭐 사촌 해가지고 또 해먹고, 박근혜 정권 때 구의원, 시의원, 도, 도의원 그렇게 하지 마라 그랬는데, 이렇게 되면은 하야, 이 산골짜기 한번 보자. 이 나무가 어디 있어? 쭉 폈잖아 지금. 텅텅 비었지 지금. 텅텅 비어서 몇 미터 되는 거 볼까? 여기서까지가 삼백 미터. 그러니까 대통령 속이고 아점 떨어가지고 혹하게 만드는 그 나쁜 놈 조져야 돼. 여기 사백이십 미터. 이까지 가면 얼마야? 여기 다 지금 풀밖에 없어. 나무가 없어. 일 킬로미터야, 일 킬로미터. 이것도 지금 다 없잖아 지금. 나무 다 베버리고 없잖아. 이까지 조금 하고 여기까지 다 하면 길이가 육백 미터. 이게 비가 왜, 비물, 비가 왜 저렇게 갈까? 삼백칠십육 미터. 비가 왜 저렇게 빗물이 저렇게 흘러서 저리로 갈까? 생각 좀 해보자고. 산에 나무가 없는 거야 지금. 아예 없는 거야 이게. 그래서 좀 길어지는데 정치하시는 분들께서는 어, 이 라인 안에 쪽에는 그 절대 웬만하면 허가를 안 내줘야 돼. 그냥 자연 그대로 보고 하더라도 서울 사람이 가거나 대도시 사람 놀러 가게 되면은 산속에서 편히 쉴 수 충분해. 괜히 그 나무 잘라가지고 새숲 조성 그랬다가는 비는 생각도 안 하나? 나무는 언제 자라? 그거 십 년, 이십 년 걸리는데. 비는 해마다 올 거 아니야. 해마다 그럼 또, 또 해, 또, 또 공사 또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열받아. 정치인, 특히 대통령과 이하께서는 이거 구의원, 시의원, 도지사, 하여튼 지방 거기에 뭐 한자리 해먹는 사람들 연결됐나 안 됐나 살펴보고 다 해먹고는 훅 사라지고 있는지 없는지 좀 살펴주기 바랍니다. 열이 받아서 더 이상 말을 못하겠네요. 오늘은 여기까지.